막걸리 콜라 수육을 만들겠습니다. 통삼겹살 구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고기는 적당한 크기로 한번 잘라주세요. 자른 고기는 냄비에 담아주세요. 여기에 막걸리 칠백오십 밀리리터, 콜라 삼백 밀리리터, 굴소스 한 숟가락, 진간장 두 숟가락을 넣고 섞어주세요. 센 불에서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여 사십 분 정도 익히시면 됩니다. 삶은 고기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